Good morning 여러분. 오늘은 요 포토벨라 버섯 지난주에 제가 세일해서 요거 코스트코에서 사왔었잖아요. 이거 오븐에다가 구워 먹으려고요. 먼저 소금 후추 간을 좀 해주고 후추. 제가 어떤 레시피 그래서 보니까 왜 버섯 같은 거 구우면 이렇게 좀 수분 같은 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버터나 오일들 이렇게 좀 겉에 발라주면은 조금 덜 나온다고 해가지고 한번 오늘은 버터를 발라서 구워보려고요. 맛도 더 좋을 것 같고. 버터를 그냥 바르면 아까우니 더 맛있게 마늘가루를 좀 넣고, 음, 벌써 향이 마늘빵 냄새나요. 마늘빵. 뒷면부터 바를걸, 멍충이. 토마토 소스는 요 라오스 걸로 발라줄게요. 지금 한 십 분 정도 구워줬는데 저는 위에를 좀 노릇노릇하게 먹는 걸 좋아해서 broil을 좀 해줄게요. 생바질을 향긋하게 올려주겠습니다. 이거 좀 매콤하라고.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이 아예 안 나오지는 않았어요. 오일을 더 엄청 발라야 하는 건지 어쩔 수 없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단식은 열일곱 시간 십이 분입니다. 음, 오븐에서 막 나온 거니까 이 열감에 자연스럽게 바질도 살짝 숨 죽어가지고 뭔가 향도 깊어진 것 같고 이렇게럼. 음. 제가 버섯을 이것저것 다 좋아하긴 하는데 어떤 버섯은 팍 익히거나 팍 구워서 먹는 것도 맛있는데 이거 포토벨로 버섯은 되게 좀 두툼하고 이렇게 크잖아요. 뭔가 완전 팍 이렇게 숨죽이지 않고 살짝 씹는 맛 있게 살짝 구워가지고 먹는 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거 한 십오 분 구울까 하다가 한 십 분만 구웠거든요. 음, 괜찮아요. 만약 더 구웠으면 이거 진짜 더 한강됐을 것 같아요. 지금도 국물이 이렇게. 저녁에는 요거 멕시칸 스타일 컬리플라워 볶음밥 요거 볶아서 저탄수 또띠아에 넣어서 먹으려고요. 피망이랑 할라피뇨가 많이 들어가서 진짜 매콤해요.
이렇게 사 등분 했습니다. 오늘 식단일기 올리는 날이잖아요. 항상 이날 이렇게 폐인입니다. 이거 저번에 먹었을 때 이 볶음밥이 생각보다 진짜 맵더라고요. 할라피뇨가 많이 들어갔는지. 그래서 따로 핫소스 안 갖고 왔어요. 제가 옛날에 운전면허 사진 찍으러 간다고 했던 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옛날이거든요. 그래서 하도 안 와가지고 신청한 지 두 달이 돼도 안 와서 제가 안 왔다, 문제가 있다 이래서 다시 신청을 해가지고 받았는데 이제서야. 과연 사진이 어떻게 나왔을지. <laughs> 내 거 뭐야? 아파 보여. 아니, 나 너무 웃긴 게 그 아련해 보 사연 있어 보이지 않아? 근데 확실히 이때보다 좀 살이 빠진 것 같긴 한데 더 늙은 내 앞머리 있어서 그런지 훨씬 훨씬 어려 보이고.
성숙미가 물씬.
아니 그리고 왜 이렇게 어, 왜 이렇게 나 슬퍼 보여? 왜 이렇게 억울해 눈이. <laughs> 진짜 웃긴다. 오늘 단식은 열일곱 시간 십이 분입니다. zucchini를 삼겹살 기름에 볶아가지고 괜찮네요. 밥 먹는 거 진짜 너무 오랜만에 찍어가지고 그동안 좀 개인적인 일이 있어가지고 좀 되게 무기력했고 마음이 좀 되게 막 우울하고 막 이랬거든요. 좀 마음이 힘들고 막 몸이 그러니까 무기력해지니까 일 층에 있는 택배함에 택배 가지러 가는 것도 막 싫고 막 움직이는 것 자체가 막 싫고 운동도 거의 못 가고 요리도 할 의욕도 별로 안 생겨서 진짜 많이 사 먹었고, 저 영상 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거의 집에서 해먹고 많이 먹어봤자 일주일에 뭐 한두 번 외식하고 그러잖아요. 막 거의 막 밥도 다 사 먹고 할 정도로 좀 많이 그렇게 무기력하고 좀 스스로도 마음에 안 드는 시간들이었는데 아무튼 다시 힘을 내서 또 툴툴 털고 또 에너지 넘치게 잘 살아보려고요.
어? 지금 에어프라이어에 아보카도 굽고 있고 요거 남은 흰자로는 베이킹을 한번 해보려고요. 아니, 코코넛이 좀 어느 정도 있는 줄 알았더니 <laughs> 요만큼밖에 없어요. 그냥 뭐 집에서 저 혼자 해먹는 거니까 없으면 없는 대로. 오늘 단식은 열여덟 시간 삼십사 분입니다. <laughs> 맛있어? 소리 대박이다. 저, <laughs> 저 원래 반숙 먹는 거 좋아하는데 뭔가 오늘은 좀 익혀 먹고 싶어가지고 평소보다 좀 에어프라이 오래 했어요. 짜잔. 좀 식어야 식감도 더 괜찮고 할 것 같은데 궁금해가지고 지금 먹어보려고요. 우선 전혀 바삭하지 않고 식감은 마가레트? 그런 식빵? 식빵? 음. 근데 맛은 있어요. 제가 코코넛이 너무 적어가지고 감미료를 좀 넉넉히 넣었더니 음, 달콤하고 괜찮다.
기름이 있는데 근데 왜 그것만 효과적인 거예요?
중독됐어요. 은근 너무 맛있어.
그거 그 장면을 네, 아무튼 한국 유산균은.
계속 유튜브 보면서 이거 지금 야금야금. 오늘은 오랜만에 곤약면으로 들기름 국수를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 단식은 열여섯 시간 삼십오 분입니다. 어제 저녁에 친구네 집에 가서 저녁을 먹고 왔어요. 월남쌈 먹고 왔는데 친구 어머니께서 이렇게 김치를 또 고추 반찬까지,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김도 없고 한데도 들기름 국수를 같이 먹으려고 만들어 봤어요. 잠깐만. 다리. 고추 찐 거. 오, 대박 맛있겠죠? 음. 저희 집에는 쌀이 아예 없거든요. 그래서 오빠는 어제 이거랑 먹는다고 이거 햇반을 자기가 사왔어요. 자기 거 하나. 제가 저번에 코스트코에서 장 볼 때 요거 씻어놓은 브로콜리 요거 한 봉지를 사왔는데 오늘 요걸로 샐러드 만들어 먹으려고요. 원래 브로콜리 샐러드 생으로도 많이 먹던데 저는 뭐 데친 것까지는 아니지만 좀 그래도 살짝 익힌 게 좋아서 전자레인지에 드레싱은 뭐 따로 안 만들고 사워크림으로 소금, 고추, 그다음 아까 베이컨 구운 거 진짜 바삭해요. 장난 없죠? 얘가 짭짤한 맛 내주니까 딱히 드레싱 간을 안 해도. 보통 브로콜리 샐러드에는 그 말린 크랜베리를 많이 넣는데 말린 과일은 당이 확 높아지니까 저는 그냥 비슷한 새콤달콤한 맛이 있는 그냥 생 블루베리를 넣어줄게요. 그래서 설탕 따로 안 넣고 이걸로 단맛으로. 아몬드 슬라이스 같은 거 넣어주면 맛있는데 집에 없어가지고 저는 호두를 좀 뿌려주겠습니다. 지금 샐러드랑 같이 먹을 닭고기를 굽고 있고, 뭔가 커피를 지금 타려다가 상큼한 게 땡겨가지고 탄산수에 라즈베리 좀 넣어가지고 먹으려고요. 블렌더 같은 거 쓰기 귀찮으니까 대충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요거 액체 스티비아 살짝만 넣어줄게요. 그래도 뭔가 새콤달콤해야 되니까 이만큼만. 뭘 먼저 넣어야 되나? 얘부터 넣어야 되나?
음, 핑크 핑크. 헐, 색깔 너무 예뻐요. 오늘 단식은 열일곱 시간입니다. 음, 블루베리 잘 넣은 것 같아요. 원래는 양파, 적양파 같은 거 있으면 같이 넣으면 더 맛있는데 양파가 없어가지고 있는 걸로 해봤는데 아무튼 오늘 제일 잘한 일은 블루베리 여기 넣은 거. 아니 이거 생각보다 또 색깔이 이렇게까지 진해질 줄은 몰랐어요. 대박. 음, 요거 자랑해야겠다. 오늘 코스터 요거랑 색깔이 어울리는 것 같아서 깔아봤는데 친구 딸내미가 요거 만들어가지고 줬어요. 딱 어울리는 것 같아서. 뭔가 이거 만들고 시간이 더 지나니까 뭔가 더 맛있어요. 오빠랑 오랜만에 바닷가에 산책 왔어요. 석양도 볼 겸. 오늘 근데 뭔가 구름이 엄청 껴서 석양이 잘 보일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너무 좋네요. 우리도 돗자리 갖고 올걸. 아니 차에 트렁크에 돗자리 있는데 그치?
응.
너무 좋아 보인다. 멋있는 사람들이라 멋있는 건지. 아니 뭐야 이거 어떻게 건너? 저, 저기 사람들 어떻게 한 거야? 길이. <laughs> 야 기, 이거 길.
조심해.
갈 수 없어.
어?
이렇게 넘어가야 돼. 이거 <laughs> 여기 어떻게 가?
내려가. 내려가서 가면 되잖아.
이걸 어떻게 내려가?
앵클 브레이크 하면 되지. 엄마처럼.
말도 안 돼. 아, 근데 선 넘기는 좀 규칙 어기는 것 같아서. 아, 나 갈 수 있는 방법 생각났어. 또 저기서 인증샷 찍어줄까?
나 너무 무서워. 저 보기만 해도 가슴 두근두근 거려.
고소공포증.
안 무서워?
거기 올 수 있어. 밑에 바로 바다 아니고 절벽 아니고.
무서운데. 야.
가만. 이거 봐. 높긴 높아 근데 이게 있어가지고 그치?
으아.
절벽이 있어.
오, 멋있다.
와, 이 사람 나한테 부딪힐 것 같아.
오, 뭐야.
<laughs>
아.
대박. 저 혼자 타면 진짜 재밌겠다, 그치?
어.
나 저거 타보고 싶긴 한데 그 모르는 사람 허벅지 앉는 게 싫어가지고 나 진짜.
오.
예. 아니, 찍으면 기분 나빠하려나?
와, 여기까지 온다. 대박.
어. 날 위해 브이 해주셨어.
아.
해가 나왔어, 구름 밑으로.
아, 너무 멋있다.
구름 때문에 못 볼 줄 알았는데 저 밑으로 내려온다, 그치? 신기하다. 아름다워. 반은 오이로 쌌고 또 반은 오빠가 좋아하는 샐러리 넣으려고요. 가다가 갑자기 사고가 났는지 차가 막혀서 먹방을 좀. 오늘 단식은 <laughs> 몇 시간이야?
열여섯 시간 삼십육 분.
열여섯 시간 삼십육 분입니다.
오이야?
응.
나도 하나 먹어봐도 돼?
먹어. 뭘 먹어봐도 돼요.
샐러리가 내 거고 이거 불생치즈가 네 거 아니었어?
그냥, 그냥 먹어. 그런 거 있어.
껴드는 거 소리래.
여기서 못 하르게 돼. 응, 들어와. 들어와.
중국가 시키드나.
들어와, 들어와. 나 방금 차, 차선 못 바꿨으면 여기 멕시코 언니 저 라인에.
와, 저 멕시코 언니야. 진짜 대박이다. 처음 봐.
나 끼어들기 못했으면.
멕시코 바로 last U S exit. 와,
저거 진짜 후덜덜하다.
멕시코 언니.
Last 유에스에이 exit 진짜.
야, 테일윈드 출구 이거 팩토리 아울렛에 이거 썩어놨네.
음.
거민이랑.
너무 귀여운데 이게 잠그는 게 없어가지고 어떨 때 막 이렇게 입고 싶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조금 고민되네요.
여러분 진짜 소름 대박인 게 cold brew가 뭐 light roast, medium roast, dark roast 종류별로 엄청 많아가지고 맛있겠다고 왔는데 글쎄 빵들이 다 keto 빵들, 이거는 keto 도넛이고 keto 베이글이 팔길래 세 종류나 있더라고요. 근데 다 sold out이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도넛을 시켜봤습니다. 이거는 메이플 베이컨 도넛 단짠단짠. 얘는 추러스 맛, 추로 도넛. 맛있죠?
상큼해.
음, 고소한 게 오늘 땡겨서 dark roast 했어.
또 맛있네.
음.
맥주 맛 난다.
아, 딱 식감이 제 채널에 초코도넛 올린 딱 그 식감이에요. 뭔가 그 촉촉한 빵 식감. 음. 맛있죠? 메이플 베이컨. 단짠단짠. 음, 음, 떨어져. 음, 궁금해. keto 베이글 먹어보고 싶다. 나중에 여기 아침에 와봐야겠다. 그치? 지금 시간이 늦어가지고 베이글 다 팔리는 것 같은데.
이게 많아 보여.
아니, 진짜 평화롭다. 새소리밖에 안 들려. 사람도 없고. 이거 나오는 거야, 대박.
어디 보고 있어? 했어?
지금? 원래 건물들? 잘 이걸로 해야겠다. 어, 땅 보여.
<laughs> 땅을 보고 있어.
눈길을 사로잡는 화려한 색상과.
얼른 와, 힘들어. 그만해. 오빠 무슨 운동기구 산다 그래서 따라왔는데 너무 배고파요. 음. 오늘 단식은 열아홉 시간 구 분입니다. 더 굵게 할까? 괜찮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음, 맛있어, 얼른 와.
아, 씨. 진짜 잘 뛴다. 아.
오늘도 운동으로 뿌듯하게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이번 주는 너무 오랜만에 영상 찍고 업로드하는 거라 어떻게 잘 봐주셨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주도 건강하고 즐거운 식단과 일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